의원총회를 개최하고 이제 우리 민주당이 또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총력투쟁을 벌이기로 했으니 이재명 대표께서는 그만 단식을 해제하고 건강을 살펴달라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이재명 대표께서 당신의 의지를 꺾고 있지는 않습니다. 당신의 말씀인즉 내가 내 건강 살피자고 지금 단식하는 것인가? 우리 국민의 고통에 함께하고 이 폭정을 바꿔놓기 위해서 단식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 투쟁의 명분이 충족되지 않으면 내 일신의 건강 이걸 돌보자고 단식을 포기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을 견지하고 계세요. 이재명 대표님의 뜻을 우리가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저 무도한 자들이 이재명의 목숨을 앗아갔으면 앗아갔지 절대로 그 폭정의 기조를 바꿀 것 같지 않습니다. 대표님, 건강을 살피고 우리 모두가 합심해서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종식하기 위해서 투쟁합시다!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심정은 저도 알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단 한순간도 이 상태로는 견딜 수가 없다. 윤석열 정권의 무도한 폭정을 끝장내지 않고는 단 한순간도 살 수가 없다. 여러분의 뜻 그것 아닙니까? 저도 똑같습니다. 그 시기가 점점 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무도한 폭정을 종식하는 데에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조건, 민주당이 이백 석 이상의 의석을 가지고 있어야 가능합니다. 지금은, 지금은 국민적인 결단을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부터 착착 해나갑시다. 오늘 민주당의 비상의총의 결의가 바로 그러한 결의입니다. 그 구체적인 결의는 민형배 의원께서 소상하게 설명해 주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믿고 함께 힘을 모아서 싸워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결의를 해서 명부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재명 당대표께서 단식을 풀으셔야 되겠죠. 아까 발의만 한 겁니까? 아니면 다 전원 서명을 한 겁니까, 의원들? 의원들 전원, 전원 다 서명하셨습니까?
사명이 있어야 됩니다. 어, 사람 점점 많아져.
국회 결의는, 특히 우리 당의 의원총회의 결의는 개별 의원들의 서명을 요하지 않습니다. 압도적인 다수의 의견이 그렇게 모아졌으면 아, 이게 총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런 결의문을 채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의는 당론입니다. 이러한 결의는 당론이다 라고 하는 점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이 노선에서 이탈 없이 추진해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